잠깐만요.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제거 예약하신 분들 멈추세요. 지금 지우면 더 진해지고 더 퍼지고 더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교정 고객님들께서 가장 후회하시는 게 상태를 모르고 바로 제거한 것이에요. 딱 오 분만 투자하세요. 지울 건지 덮을 건지 색을 바꿔야 하는지 이 영상에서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강동구에서 반영구 토탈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시술하는 수인 원장입니다. 저는 상담할 때 일반 시술보다 교정 문의를 훨씬 많이 받아요. 특히 요즘은 과거에 받은 반영구가 변색되거나 깊이 들어가서 잔흔으로 남아버린 경우가 많아서 교정 시술을 어떻게 하느냐가 결과를 완전히 좌우합니다. 대부분 고객님들이 잔흔 제거, 은폐, 중화 이 세 가지를 다 같은 말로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남아있는 흔적의 상태, 색의 방향, 피부 깊이, 피부 톤, 과거 시술 방식 이걸 전부 보고 완전히 다른 접근을 해야 합니다. 이걸 모르고 접근할 경우 눈썹이 더 어두워지고 진해지고 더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 잔흔 제거는 말 그대로 피부에 남아버린 자국을 없애는 작업입니다. 이건 색감의 문제가 아니라 깊게 들어간 잔여 색소, 긁힌 듯 남은 라인, 진피층에 남은 블루, 회색 계열의 색깔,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하고 피부 손상 없이 정말 필요할 때만 해야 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잔흔 제거는 가장 마지막 옵션으로 둡니다. 은폐는 없애는 게 아니라 메이크업처럼 자연스럽게 덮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외곽만 번져 보이는 눈썹, 중간에 비어 보이는 입술, 흐릿하게 남은 아이라인, 이런 경우는 굳이 제거를 하지 않고 그 위에 균형 잡힌 자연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은폐의 장점은 피부 손상이 거의 없어요. 회복이 빠르고 바로 정리된 느낌. 중화는 특히 입술, 눈썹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눈썹이 회색이나 푸르게 변색됐을 경우, 입술이 보랏빛이나 어둡게 남아있을 경우, 이건 잔흔 문제가 아니라 색의 방향이 틀어진 겁니다. 그래서 중화는 기존 색을 지우는 게 아니라 색의 방향을 조절해서 자연스러운 톤으로 돌려놓는 작업이에요. 쉽게 말하면 지우는 시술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톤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얼마 전 오신 고객님 케이스예요. 눈썹이 전체적으로 회색빛으로 퍼져 있으셨고 바깥 라인이 퍼져 보이는 상태예요. 이거 제거해야 하죠? 라고 물어보셨는데 피부 깊이를 보니까 제거할 필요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외곽은 은폐, 안쪽 잿빛은 중화, 이렇게 두 가지 시술로 병행했더니 딱 한 번 시술로 눈썹이 또렷해지시고 인상이 확 살아나셨어요. 교정은 뭘 하느냐보다 이 피부에 무엇이 가장 잘 맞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상담할 때 정말 많이 보는 경우예요. 이 고객님은 이미 다른 곳에서 제거 시술을 한번 받고 오셨어요. 근데 문제는 잔은이 문제가 아니었고 색이 변한 상태였는데 제거를 먼저 해버리신 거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제거 후에 눈썹 색이 더 진해지셨고 회색이 더 또렷해진 상태셨습니다. 이게 바로 상태를 잘못 읽었을 때 생기는 문제예요. 이 피부는 더 이상 제거를 하면 안 되는 상태셨어요. 그래서 저는 추가 제거는 중단, 전체 톤을 먼저 중화, 퍼져 보이는 외곽만 최소 은폐, 이렇게 접근했습니다. 포인트는 없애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망가지지 않게 하는 거였어요. 시술 후에는 회색이 사라지고 톤이 안정되면서 인상이 훨씬 부드럽게 바뀌셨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잔은 제거, 남은 자국을 없애는 작업, 은폐, 흔적 위를 자연스럽게 덮어주는 작업, 중화, 변색된 색을 예쁘게 바꾸어주는 작업. 이 세 가지는 전부 다르고 상황에 따라서 세 가지를 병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 눈썹, 입술이 잔은인지 변색인지 흐림인지 잘 모르겠다면 사진 보내주셔도 되고 편하게 상담 주세요. 아이스그림은 피부에 무리 없는 방식으로 가장 자연스럽고 예쁜 방향을 찾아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자국을 없애는 직
<laughs> 직업이라고 하려고 했어.